톱스타뉴스 김성희 기자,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8일 종합 시청률 1위는 박하나, 박상남 주연 KBS1 결혼하자 맹꽁아다. 박하나, 박상남 주연 KBS1 결혼하자 맹꽁아는 183만 8천 명의 시청자에 가구 시청률은 11.1%로 발표됐다. 2위 KBS1 인간극장의 추정 시청자 수는 125만 3천 명, 가구 시청률은 8.3%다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8만 명 증가했다. 또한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0.900% 상승했다. 3위 KBS1 KBS9 시뉴스는 107만 2천 명의 시청자에 가구 시청률은 6.6%로 발표됐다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33만 3천 명 감소했다. 또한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2.000% 하락했다. 4위 엄용경, 서준영, 임주은, 권화운 주연 MBC 용감무쌍 용수정의 추정 시청자 수는 102만 9천 명, 가구 시청률은 6.9%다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3만 9천 명 증가했다. 또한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0.700% 상승했다. 5위 KBS1 6시 내 고향은 101만 8천 명의 시청자에 가구 시청률은 6.2%로 발표됐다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9만 8천 명 증가했다. 또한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1.000% 상승했다. 6위 KBS2 KBS 스포츠 KBO 리그 LG, KT의 추정 시청자 수는 98만 9천 명, 가구 시청률은 5.8%다. 7위 MBC MBC 뉴스데스크는 89만 8천 명의 시청자에 가구 시청률은 5.5%로 발표됐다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34만 명 감소했다. 또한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1.400% 하락했다. 8위 KBS1 아침마당의 추정 시청자 수는 89만 명, 가구 시청률은 5.7%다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15만 5천 명 감소했다. 또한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0.700% 하락했다. 9위 MBN 한일 톱텐쇼 2부는 84만 9천 명의 시청자에 가구 시청률은 4.364%로 발표됐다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4만 3천 명 증가했다. 또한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0.105% 상승했다. 10위 MBN 한일 톱텐쇼 1부의 추정 시청자 수는 83만 8천 명, 가구 시청률은 4.04%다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1만 7천 명 감소했다. 또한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0.253% 하락했다. 이후 순위는 다음과 같다. 11위 SBS 신발 벗고 돌싱포맨, 시청자 수 83만 5천 명, 가구 시청률 5.2%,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30만 1천 명 감소.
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1.300% 하락. 12위 신혜선, 이진욱, 강훈, 조혜주, 강상준 주연 인어 나의 해리에게 시청자 수 76만 5천 명, 가구 시청률 3.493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23만 9천 명 증가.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1.103% 상승. 13위 KBS1 이웃집 찰스, 시청자 수 74만 6천 명, 가구 시청률 4.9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17만 7천 명 증가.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1.500% 상승. 14위 JTBC 한블리 한문철이 블랙박스 리뷰, 시청자 수 74만 3천 명, 가구 시청률 3.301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2만 9천 명 증가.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0.211% 상승. 15위 SBS SBS 8 뉴스, 시청자 수 73만 6천 명, 가구 시청률 3.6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19만 9천 명 감소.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1.200% 하락. 16위 KBS1 KBS 뉴스광장 2부, 시청자 수 72만 9천 명, 가구 시청률 4.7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5만 4천 명 증가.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0.500% 상승. 17위 JTBC 사건 반장, 시청자 수 71만 3천 명, 가구 시청률 3.59%, 18위 채널A 강철부대 W, 시청자 수 64만 1천 명, 가구 시청률 2.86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11만 3천 명 감소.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0.159% 하락. 19위 KBS1 KBS 뉴스 7, 시청자 수 63만 8천 명, 가구 시청률 3.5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14만 9천 명 감소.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1.400% 하락. 22 TV조선 이제 혼자다 2부, 시청자 수 62만 1천 명, 가구 시청률 3.03%, 21위 MBN 한일 톱텐쇼 3부, 시청자 수 62만 명, 가구 시청률 3.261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2만 4천 명 증가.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0.191% 상승. 22위 TV조선 이제 혼자다 1부, 시청자 수 55만 6천 명, 가구 시청률 2.778%, 23위 KBS1 KBS 뉴스 930, 시청자 수 53만 8천 명, 가구 시청률 3.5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25만 7천 명 감소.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1.300% 하락. 24위 TV조선 TV조선 뉴스 9, 시청자 수 52만 9천 명, 가구 시청률 2.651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2만 2천 명 감소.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0.174% 하락.
25위 SBS 모닝와이드 3부, 시청자 수 47만 7천명, 가구 시청률 2.7%, 26위 TVN 벌거벗은 세계사 여는 호라살과로 본닫는 호라살과로, 시청자 수 47만 2천명, 가구 시청률 2.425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6만 4천명 감소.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0.158% 하락. 27위 MBN MBN 뉴스 7, 시청자 수 46만 2천명, 가구 시청률 2.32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3만 5천명 감소. 28위 SBS 정길밥팔 라완제도, 시청자 수 43만 1천명, 가구 시청률 2.9%, 29위 KBS1 동물의 왕국, 시청자 수 41만 3천명, 32 TVN 전무후무한 특종랜 킹프리안 19연은 호라살과로 본닫는 호라살과로, 시청자 수 40만 8천명, 가구 시청률 2.0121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5만 2천명 감소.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0.098% 하락. 31위 SBS 모닝와이드 2부, 시청자 수 39만 1천명, 32위 KBS1 KBS 뉴스 5, 시청자 수 38만 6천명, 가구 시청률 2.3%, 33위 임세미, 이시우, 이천무 주연 TVN 오프닝, 시청자 수 38만 1천명, 가구 시청률 2.067%, 34위 KBS1 KBS 뉴스광장 1부, 시청자 수 35만 9천명, 가구 시청률 2.7%, 35위 YTN 뉴스업, 시청자 수 24만 2천명, 가구 시청률 1.15%, 36위 TVN 스토리 김창옥쇼 3년은 호라살과로 본닫는 호라살과로, 시청자 수 23만 4천명, 가구 시청률 1.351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7만 명 감소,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0.266% 하락. 37위 연합뉴스TV 라이브투데이 1부, 시청자 수 22만 2천명, 가구 시청률 1.145%, 37위 넛 스테이지 파이터 여는 호라살과로 본닫는 호라살과로, 시청자 수 22만 2천명, 39위 YTN 뉴스 스타트 3부, 시청자 수 20만 6천명, 가구 시청률 1.095%, 42 TVN 스페셜 에디션 삼시세끼 나이트, 시청자 수 20만 4천명, 가구 시청률 0.982%. 시청자 수는 지난주 대비 20만 2천명 감소. 시청률은 지난주 대비 0.933% 하락. 김성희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.co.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10월 9일 07 53 송고 NBSP NBSP 스프리포터의 탑스타노즈.co.kr.